사람들은 좋은 환경, 좋은 생활권에서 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좋은 환경, 좋은 생활권을 찾아서 이사를 다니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수도권으로 모이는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수도권에서도 서울 강남을 가장 선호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나라에서 만족하지 못하면 더 좋은 환경, 더 좋은 생활권을 찾아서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가기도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더 좋고 멋지고 아름다운 곳을 구경하기 위해서 여행을 다니기도 합니다. 국내 여행도 다니고 세계 여행을 다니기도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국내든 세계든 직접 가본 곳이 별로 많지 않습니다. 성격적으로 돌아다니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가본 곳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요즘 말로 눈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국내와 세계에 유명한 것은 다 보았습니다. 또 지금도 보고 있습니다. 국내와 세계뿐만이 아니라 우주의 세계도 많이 보고 또 천국과 지옥에 대한 영상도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곳은 머릿속에 많이 있습니다. 제가 가장 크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천국입니다. 천국은 여행지가 아닙니다. 천국은 영원히 이민을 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천국으로 영원히 이민을 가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여행이나 이민을 가려면 사전에 여행지 또는 이민 가는 곳에 정보를 알아봅니다. 여행지의 위치, 가는 곳, 숙박, 관광지 등을 알아보고, 또 이민을 가시는 분들은 그 나라의 역사, 문화, 경제, 또 생활, 이러한 모든 것을 알아보고 준비하고 또 상상하며 행복해합니다. 천국도 그렇습니다. 천국도 가기 전에 천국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어야 합니다. 천국에 대해서 알고 준비하고 상상하며 행복한 마음을 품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가장 큰 목적이 구원받아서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면서 사는 것이기 때문에 천국에 대해서 알고 잘 준비하고 상상하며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천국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을 보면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시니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있습니다. 하나는 천국의 환경입니다. 또 하나는 천국의 생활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천국의 전부는 아닙니다. 천국은 더 광활하고 우주적인 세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천국의 환경과 천국의 생활을 어느 정도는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천국의 환경을 보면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라고 했어요. 천국에 생명수의 강이 있습니다. 천국에 강이 있어요. 천국의 강은 생명수입니다. 생명이 있는 물, 생명을 주는 물입니다. 천국에 있는 생명수의 강은 수정같이 맑습니다. 수정은 투명하지요. 속이 다 보입니다. 천국에 있는 생명수의 강은 투명합니다. 속이 다 보입니다. 맑고 깨끗합니다. 생명수입니다. 천국에 있는 생명수의 강은 길 가운데로 흐르고 있습니다. 생명수의 강이 천국의 중심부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생명나무가 있어 라고 했습니다. 천국에 생명나무가 있어요. 생명이 있는 나무, 생명을 주는 나무입니다. 천국에 있는 생명나무는 강 좌우에 있습니다. 생명수의 강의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으니 천국이 얼마나 아름다운 환경이겠습니까? 천국에 있는 생명나무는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습니다. 12가지 열매를 맺으니 천국은 풍성합니다. 달마다 그 열매를 맺으니 천국은 항상 풍성합니다. 천국에 있는 생명나무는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습니다. 그래서 천국에는 질병이 없습니다. 천국엔 질병 없이 영생을 누리며 사는 환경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되는 말씀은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라고 했습니다. 천국에 있는 생명수의 강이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생명나무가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습니다. 근원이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입니다. 생명수의 강의 근원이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입니다. 근원은 하나님이십니다. 근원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옵니다. 만물의 근원이 하나님이십니다. 생명의 근원도 하나님이십니다. 복의 근원도 하나님이십니다. 기쁨의 근원도 하나님이십니다. 행복의 근원도 하나님이십니다. 모든 근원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근원을 하나님에게서 찾아야 합니다. 천국에 있는 생명수의 강, 천국에 있는 생명나무, 황홀할 만큼 아름다운 환경입니다. 우리나라 옛말에 듣기 좋은 꽃노래도 한두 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무리 듣기 좋은 노래도 한두 번 들으면 처음 같지 않다는 말이죠. 마찬가지로 아무리 좋은 것도 한두 번 보면 신비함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천국의 황홀한 환경은 보고 또 보고 영원히 보아도 황홀한 환경입니다. 하나님은 천국의 환경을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고 하나님이 사시기에 좋은 곳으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또 구원받은 성도들이 천국에 갔을 때 보기에 좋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천국에서 살기에 좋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아담과 이브를 그 동산에서 살게 하셨는데 천국의 에덴 동산은 그보다도 더 아름다운 곳으로 만들어 놓으시고 하나님이 영원히 거주하고 계시며 구원받은 성도들이 그 천국에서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천국의 생활을 보면 다시 저주가 없으며라고 했습니다. 천국은 저주가 없습니다. 저주는 본래 죄에서 비롯된 것인데 천국은 죄가 없기 때문에 저주가 없습니다. 천국은 저주가 없이 의와 기쁨과 희락과 사랑이 가득한 생활을 합니다. 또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라고 했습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생활을 합니다. 여기서 섬기며 라는 말씀은 서비스라는 말인데 예배라는 의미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생활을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가운데 기쁨과 환희와 즐거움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생활을 합니다. 그동안 우리와 함께 예배를 드리던 선현자 집사님이 오늘 새벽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소천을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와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이제부터는 천국의 예배에 참여해서 이 땅에서 드리는 예배보다 더 은혜롭고 황홀한 예배를 드리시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천국에서 천사들과 성도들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광경이 얼마나 아름답고 은혜롭고 황홀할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도 지금은 이 땅에 세워진 하나님의 전에서 예배를 드리지만 머지않은 나라에 그날에 가서 하늘에 있는 성전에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예배를 드리는 생활을 하게 되지요. 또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라고 했습니다. 천국에서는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배웠게 됩니다. 창조주 하나님, 구원자 예수님, 보혜사 성령님의 얼굴을 직접 배웠게 됩니다.
가장 큰 축복은 그분의 얼굴을 직접 뵈옵는 겁니다. 가장 큰 기쁨과 행복은 그분의 얼굴을 직접 뵈옵는 겁니다. 옛날에 어떤 사냥꾼이 산속에서 임금님을 구해주었습니다. 그러자 임금님이 나무꾼에게, 사냥꾼이 아니고 나무꾼입니다. 나무꾼에게 무엇으로 은혜를 보답할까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나무꾼이 임금님에게 높은 벼슬도 큰 집도 많은 재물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나무꾼은 임금님에게, 임금님, 우리 집에 1년에 한 번씩만 방문해 주십시오 하고 구하였습니다. 그래서 임금님의 나무꾼의 집을 1년에 한 번씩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임금님이 나무꾼의 집을 1년에 한 번씩 방문하게 되니까 나라에서 나무꾼의 집 앞까지 큰 길을 내주고 나무꾼의 초라한 집을 좋은 집으로 다시 지어주고 살림살이도 좋은 곳으로 바꾸어주고 임금님이 방문할 때마다 금은 보화를 주고 자녀들에게 벼슬도 내어주었습니다. 임금님의 얼굴을 1년에 한 번만 봐도 나무꾼이 이렇게 복 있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천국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뵈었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면서 살게 되니 천국 생활이 얼마나 복 있는 생활이겠습니까? 또 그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성도들의 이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성도들의 이마에 있다는 것은 소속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서 영원히 하나님과 더불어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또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고 했습니다. 천국은 밤이 없습니다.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습니다. 왜냐하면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시골에 살 때 전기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밤에는 방에는 호롱불을 켜고 마루 쪽에는 호야등을 켜고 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중학교 때 전기가 들어왔습니다. 전기가 들어와서 환하게 비춰지니까 등불과 호야등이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천국은 주 하나님이 비추시기 때문에 밤이 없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습니다. 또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라고 했습니다. 천국은 성도들이 왕노릇을 합니다. 천국은 성도들이 왕입니다. 성도들은 천국에서 왕족입니다. 성도들은 천국에서 영원한 왕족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 얼마나 존귀한 삶을 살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또 한 가지 주목되는 말씀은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다는 것은 천국의 중심이 하나님과 어린 양이라는 말씀입니다. 천국의 중심은 하나님이십니다. 천국의 중심은 예수님이십니다. 천국의 중심은 성령님이십니다. 이 땅에서도 그렇습니다. 지금 이 땅의 중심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서도 또 천국에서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합니다. 천국의 환경은 황홀할 만큼 아름답습니다. 천국의 생활은 황홀할 만큼 행복한 삶입니다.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갑니까? 성경에 보면 천국에 가는 비결을 수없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말씀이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했습니다. 그를 믿는 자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천국에서 영생을 얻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예수님의 피로 죄 사함 받고 구원받아서 천국에서 영생을 얻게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또 예수님을 믿게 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도 천국에 가고 함께 천국에 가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천국 가고 싶지 않습니다. 내가 이 땅에서는 어쩔 수 없이 같이 살아도 천국까지, 그것도 영원히 그렇게 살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 천국에 가면 미움도 다툼도 시기도 심지어 원수도 없습니다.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살게 됩니다. 그러니 함께 가도 됩니다. 걱정하지 않고 함께 가도 됩니다. 모두가 함께 가야 됩니다. 특히 소중한 사람, 사랑하는 사람과는 반드시 함께 가야 합니다. 주일학교 다닐 때 많이 불렀던 찬양이 있습니다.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아시죠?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참된 사랑 있는 곳, 어둠이 없고 항상 빛나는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함께 갑시다 내 아버지 집, 참된 평화 있는 곳, 면류관 쓰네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내 아버지 집, 면류관 쓰네 내 아버지 집, 참된 기쁨 있는 곳. 이 찬양은 주일학생들이 맑은 목소리로 불러야 감칠맛이 나는데 영감님 목소리로 부르니까 제가 들어도 어색해 죽겠어요. 그래도 제가 1, 2, 3부 끝까지 다 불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끝까지 예수님을 잘 믿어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는 자가 되시고, 또 예수님을 믿게 해서 함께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는 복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